자수성가 부자들이 공통적으로 말하는 열 가지 조언. 일. 돈은 빠르게가 아니라 꾸준히 모아야 한다. 한 방보다 중요한 건 습관. 작은 돈이라도 매일 매달 모으는 힘이 부자가 되는 지름길이죠. 이 시간을 사는데 돈을 써라. 돈은 다시 벌 수 있지만 시간은 못 돌립니다. 시간을 아껴주는 것에 투자하세요. 삼. 모두가 가는 길이라면 잠깐 멈춰라. 대중과 같은 선택은 평범한 결과를 만듭니다. 잠시 멈추고 나만의 길을 찾아보세요. 사돈은 감정 없이 관리해야 한다. 화나서 쓰고 기분 좋아서 더 쓰는 건 금물. 감정이 아니라 원칙으로 돈을 다뤄야 합니다. 오 작게 잃어도 크게 배우면 이긴 거다. 실패는 손실이 아니라 수업료입니다. 진짜 부자는 실패에서 교훈을 챙깁니다. 육 돈은 내가 누구인지 증명하는 수단이 아니다. 비싼 옷, 차, 집이 당신의 가치를 증명해주지 않아요. 진짜 부자일수록 소박한 이유입니다. 칠 인간관계보다 중요한 건 나와의 관계다. 남 눈치보다 내 내면이 먼저. 자기 자신과 건강한 관계를 맺는 사람이 돈도 잘 다룹니다. 팔 작은 돈 무시하면 큰 돈도 못 다룬다. 천 원, 만 원을 가볍게 보면 억 단위 돈도 놓치기 쉽습니다. 돈의 크기가 아니라 태도가 중요해요. 구 안전만 찾으면 평생 안전한 수익밖에 못 번다. 적절한 도전과 리스크 없인 큰 수익도 없습니다. 신중하되 겁내지 마세요. 부는 지능이 아니라 태도가 만든다. 아이큐보다 중요한 건 일관성, 절제, 그리고 긍정적인 마인드. 부자 마인드가 진짜 자산입니다. 지금 당신의 태도와 습관이 당신의 미래 통장을 만듭니다. 오늘부터 실천해 볼까요?